지금 그 빌드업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러니까 그동안은 내가 너무 경기 전에 대충대충 야 우리 이렇게 하자 막 두세 명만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완전 그 이론을 설명하려면 그 막 무슨 개론 수업, 개론책에 보면 목차가 있잖아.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십 이렇게. 그러니까 차근차근 갔어야 됐는데 내가 여태까지는 약간 뭐 나중에는 훈련 코치가 됐지만 막 내가 막 하고 싶은 대로 했어. 막 그래가지고 두서가 없었어. 그러니까 오늘부터 다시 그 아주 그 일 장부터 일 년 동안 십 장까지 그 과정의 오늘 첫 단계, 어, 이거를 빌드업을 진행할 건데, 그 얘기하다가 아 이건 너무 현실하고 괴리감이 너무 큰, 큰 설명 같아. 그런 거는 바로 끊어. 바로 끊어서 아니면 듣고 끊든지 아니면 또 자기 마음대로 질문하고 피드백 듣고 다 같이 얘기해보고 이런 거. 나 혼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지시를 내린다든가 이런 분위기는 좀 아니었으면 좋겠어. 하다 보면 그렇게 되니까. 네. 일단 우리 팀 포지 포메이션 다 알잖아. 보통 사 이 삼 일이야. 사 이 삼 일, 사 삼 삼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포백에 전문 수비형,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 맞지? 그 다음에 전문 공격형 미드필더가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측면 공격수 두 명 있고 윙이지.
이거 완전 또
그 다음에 만능형 스트라이커 한 명이 있어. 원톱이잖아, 원톱. 원톱이 원래 만능형 스트라이커잖아. 투톱은 연계형 스트라이커고 뭐 그런 거. 사 이 삼 일인데 우리 실제로 킥오프 하면 이런 모양으로 안 뛰지? 이런 모양 안 뛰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일단은 수비 네 명 있고 뭐 어, 수비 네 명 있고 뭐 막 사 사 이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빌드업 도와주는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 있고 뭐 올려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사 삼 삼으로 막 간다든지, 이렇게 이 사 이 삼 이란 포지션이 포 뭐야 되게 유동적이야. 그때그때 포메이션을 다 바꿀 수 있어. 그 지능적인 플레이, 그 지능적인 위치 선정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아무튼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이렇게 포메이션이 다 바뀌어 계속해서. 되게 좋은 포지션이라고 말을 하고 싶었어 나는. 사 이 삼 일은 되게 괜찮은 포메이션이다. 원래 기본적으로 수비형 미드필더가 두 명 있잖아. 이게 되게 포백을 지켜주는 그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가 두 명 있다는 건 되게 안정적이라는 소리잖아, 기본적으로. 그래서 되게 좀 우리 같은 아마추어 팀한테 좋은 포메이션이라고 생각해.
많이 안 도와주던데요.
아니야, 도와줘. 도와줄 때도 있어. 이제 우리가 골키퍼가 공 잡고 공격 전개할 때, 이 지금부터 시작이야. 거기서부터 가보자. 머릿속으로 그리면 이해하는데 편해. 골키퍼가 공 잡고, 오케이 오케이, 공격을 시작하는 거야 이제. 이 장면 많이 나오지? 어.
네.
간다. 골키퍼까지 포함해서 빌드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열한 명이 다 빌드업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하냐? <coughs> 일단 공격 나중에 하고, 기본적으로 센터백, 센터백 두 명이 딱딱 찢어. 최대한 찢어. 대충 페널티 라인 꼭지점이 적당해. 이렇게 딱딱 찢어. 그러면은 풀백이 여기 있으면 낭비잖아. 그래서 풀백은 높은 위치에서 어, 높은 위치로 가서 공 받을 준비를 한다. 그리고 미드필더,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세 명은 어떻게 되냐면 시작하자마자 그냥 여, 이 정삼각형에서 역삼각형으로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 기본적으로 센터백 그 사이에 한 명, 그, 사, 그 위에 두 명, 이런 식으로 역삼각형, 톱 있고 윙 있고 이러면은 어느 상태에서도 삼각형이 다 만들어지지? 원래 기본적인 빌드업이 이 상태야. 아, 이상적인. 어, 모양 되게 이쁘잖아. 여기서도 삼각형, 뭐 여기서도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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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단지 찍고 벌리고 역삼각형으로 바꿨을 뿐인데 되게 좋은 포지션이 나온다. 그죠? 요거는 어 그렇고 이제 여기서 골키퍼가 골키퍼가 공을 주겠지. 아, 이것도 설명해야 되네. 일단은 그 센터백 두 명이 찢어서 골키퍼한테 공을 받는 이유는 포백이면 씨발 네 명이 공격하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잖아. 우리가 포백인데. 근데 왜 최종 그 센터백 두 명만 공을 골키퍼한테 공을 받고 풀백이 올라가느냐? 이거는 그거야. 운동장 공간을 좀 넓게 쓰는 게 좋겠어요? 좁게 쓰는 게 좋겠어요?
넓게.
넓게 쓰는 게 좋잖아, 당연히. 그러니까 이 공간은 한 명이 책임지고 그 위쪽 공간 풀백을 올려서 윙이 더 올라갈 수 있게끔 한다. 이쪽 공간을 쓰기 위해서. 왜냐면 풀백이 여기 있으면 요 빈 공간은 윙이 이렇게 있겠지. 그러니까 어, 너 올라가. 그래서 얘도 올라가고 경, 결국에는 경기장 전체를 쓰는 모양으로 가자. 공간을 쓰기 위해서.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두 명이 받는 게 세 명이 받는 것보다 효율적이지. 어, 할 수만 있다면. 그래서 이렇게 두 명이서 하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그 센터백한테 공을 받는 미, 수비형 미드필더도 한 명이면 충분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낭비라 이거지. 수비형 미드필더가 두 명이나 센터백 앞에 이게 진을 치고 공을 받기 위해 기다린다. 이건 좀 낭비다 이거지. 그래서 한 명만 있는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항상 수비형 미드 한 명, 센터백 두 명, 골키퍼까지 네 명이서 이렇게 빌드업이 패스 주고받는 모습이 나와야 돼, 기본적으로. 이게 아주 시작이야, 이게. 골키퍼부터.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상대편 공격수가 있을 거 아니야. 사 사 이로 설명할게. 상대편 공격수가 그럼 사 사이면 두 명이잖아. 투톱. 투톱이 우리가 여기서 공격, 공 돌리는 모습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상대가 그 골을 못 보지. 우리도 그렇듯이 압박이 들어와. 압박이 들어 이런 식으로 들어오겠지? 얘가 공 받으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그지? 상식적으로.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래, 한 명 더. 미드필더 마크하는 미드필더 한 명 더 있다 치자. 그러면은 이게 네 명이기 때문에 수적 우위라고. 일단 없애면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지? 사 대 이니까 완전히 수적 우위잖아. 다이아몬드. 뭐 주면은 줄 때가 굉장히 많아. 두 명 열려있지? 그 다음에 뭐 그 다음 뭐 한 명 더 붙었어. 한 명 더 붙어도 골키퍼 이용해서 그 사 대 삼이잖아. 그러니까 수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고. 그래서 충분히 패스 플레이가 가능하다. 킥, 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어 그리고 나서 뭐 풀백한테 공이 가든 뭐 미드필더한테 공이 가든 어 삼각형으로 하면 되는데 뭔가 빠트린 기분인데? 일단 여기까지 하는데 약간 좀 뭐 괴리감 같은 거 없어?
상, 상대가 사 삼 삼 많이 쓰니까 이게 그 수비 센터백 사이로 수비가 들어오고 저 윙백 쪽으로 한 명씩 붙지 않아?
그러면 요 네, 사 대 삼 같은 뭐 수적 우위의 상황은 안 나올 것 같다는 말이지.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그 위치 지금 풀기 쉽게 대놨는데 그게 아니고 보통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압박 견제가 지금은 사 사 이로 해놨을 텐데 세 명으로.
앞쪽에는 전방에 세 명의 수비가 있다 이거지. 얘가 한 명이 더 내려 그 지금 미들로 있는 애가 앞으로 오고 쟤네가 둘이 퍼진다 이거지. 어 그렇게 퍼지 그리고 쟤네가 퍼지고 수비가 양쪽이 퍼지고 오케이 보통 그런 식으로.
그래도 사, 사 그래도 네 명 대 세 명인데?
근데 우리가 더 여기서 thank you인 게 뭐냐면은, 아, 미안한데 내가 좀 찍을게.
근데 이제 그걸 풀어가는 거를
우리가 제일 좋은 거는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못 푼다고 생각하잖아. 여기서 이렇게 흔들면은 얘네는 말판은 쉬워. 공, 사실상 이렇게 따라가. 공에 따라 따라간다. 공에 따라. 그럼 우리는 이 네 명이서 어렵지만 아래 수비까지 해서 이렇게 올라가 있었어. 그럼 여기서 더 thank you인 거는 나머지 두 명 있잖아. 사 사 이 때보다 가운데 둘 애들 쉬워져. 그럼 여기서 주면은 우리는 가운데서부터 공격이 가능해. 근데 우리가 측면, 측면이 사 사 이잖아? 어, 미드가 하면 더 많아.
쉽게 말해서 알리사 할 때, 알리사 할 때 완전 다쳤잖아. 텐백으로. 그때 제일 어려웠던 게 뭐야? 우리가 빌드업해서 가는데 얘네는 아직도 여기서 안 나오는 거야, 얘네들이. 그러니까 가운데 못 주지? 줄 때는 사이드 바뀌는데 사이드에서 우리가 못, 스스로 우리가 자멸하고 큰 거 주고 턴 넘겼잖아.
어, 너무 같다. 너무 같다. 너무 같다. 어. 그 숫자 대입을 한번 해보자. 좋은 말이다. 숫자 그러면은 상대 포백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어. 사삼삼? 사삼삼. 사삼삼. 사삼삼 맞지? 오케이. 숫자 대입을 해보자. 우리가 여기 맨 밑에 수비 삼선 수비 라인에서 수적 우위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한번 보자.
이거 세 번째 훈련 때 했던데. 아니 아니 우리 왼쪽 윙이었다.
윙이 없다고?
말판에 말판에.
아, 유치웠나? 됐나? 하나, 삼. 맞아 맞아 맞아. 삼 이겼다. 어. 오케이. 상대 포백은 <clears throat> 스트라이 어, 센터백은 스트라이커를 잡겠지. 그 다음에 윙은 풀백이 잡겠지. 숫자 체크를 해보자. 그 다음에 삼. 잠깐만, 삼 맞아? 이거 풀백이지? 아, 풀백. 미드필더 두 명. 미드필더 두 명은 얘가 이렇게 마크가 들어가고, 네, 마크가 들어가고, 마크가 들어가면 일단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마크가 들어가면 사, 사, 사 대 이의 수적 우위가 만들어져. 근데 근데 이거를 가만히 보고 있는 팀이 별로 없어. 왜냐면 우리가 못하잖아. 우리 얼마나 못한 팀이야. 하는 거 보면 막 패스도 잘 못 받고, 그럼 상대가 만만하게 보고 압박이 들어온다고 진짜로. 어. 그럼 오케이, 미드필더 한 명 중에 동현이 말대로 압박이 깊게 들어와. 압박이 깊게 들어오면 얘가 열리지. 이게 말한 서경열 효과야. 방금 나와서 주제주제 떠든 게 이거. 이걸 이 그림을 못 참고 여기서 이렇게 스트라이커들이 농락당하는 꼴을 못 보고 압박을 도와준다면 오히려 우리 상대편 위협 지역에 우리 열린 선수가 생긴다. 서경열이 말한 게 이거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찾냐? 그럼 얘한테 공을 줘야 좋은 효과가 생길 거 아니야. 그지? 공이 여기까지 가야 우리가 그 뭐 하고자 한 효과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주냐면 공을 돌리다가 그 시야가 열린 사람. 그러니까 뭐 얘는 시야가 열렸다고 할 수 없지. 그다음에 얘도 시야가 열렸다고 할 수 없지. 왜냐면 등 뒤에 항상 사람이 붙어 있으니까 다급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항상 공을 이렇게 주고 받다가도 백패스에서 시야가 열린 사람, 공이 뒤로 흘러서 시야가 열린 사람, 공이 뒤로 흐를 때 시야가 열린 사람, 이 세 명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센터백, 골키퍼, 골키퍼들한테 어 그래서 골키퍼들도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야, 빌드업에서.
왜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다가 동일이 말대로 압박이 깊게 들어오면 백패스를 할 거 아니야. 당연히 수적 우위를 이용하려고 얘가 열렸으니까 얘한테 공을 주는데 얘가 여, 이렇게 열린 공간으로 연결을 해야지. 어, 이게 이 저번에 저번 주에 그 동영상 보면 한 번 나오는데 사 쿼터 두 시간 동안 한 번 나오는데 이 장면이 형호가 해서 형호가 벤치에서 다 아, 저거 의도한 거 아니다.
뭐 뭐 뭐 뭐 어떤 거?
<laughs> 이 장면이 어, 순태가 여기 있었는데 순태 맞나? 순태가 이쯤에 있었어. 상, 어, 상태가 압박 다 들어온 상태였어.
아, 기억난다.
그래서 우리가 그레이스가 늘 그렇듯이 되게 막 조마조마한 상황이었는데 형호가 이렇게 백, 음, 백패스 주자마자 빈 공간으로 이렇게 패스를 딱 줘가지고 여기서 패스 딱딱 받고 찬스가 한번 났었거든.
영상 안 본 티 나는데. 오졌다.
그래서 어 기억 안 나니?
아, 뭔지 알 것 같아.
영상 한번 봐봐. 이거 되게 음.
의도한 거야?
아, 걷어내, 걷어낸 거야.
보, 그냥 그냥 보, 보여서 찬 거야. 보여서.
오졌다.
보여서 찬 거야.
그래서
거기서 차는데 막 상대편 여기 사이로 막 다 지나가고.
어 맞아 맞아. 동열아 이거 어떻게 좀 해소
동열이?
어, 이게, 이게
동, 동,
해소 됐어?
종일이
동,
동일이
어, 이
어, 동일이랑 종열이 왜 둘이 도- 불러?
동일이 동일이.
그래 정말 쉽게 하나 말하자면은 우리는 대형을 갖추잖아. 상대방은 압박에 대한 팀에 팀에 따라 다른데 잘하는 팀은 압박도 지금 본 것처럼 이거는 말판이니까 가능하지. 원래 공중심으로 수비를 쓰잖아. 원래 왼쪽으로 공격하고 수비들이 왼쪽을 해서 반대편은 열려 있잖아. 그러니까 전환이 가능하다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지금 우리는 대형이랑 공을 잡으면 어떻게 할지 알잖아. 그럼 우리는 규칙이 있잖아. 근데 상대방 못하는 팀일수록 우리 마, 마킹하는 압박이 못하는 팀일수록 더 압박, 압박 니즈가 많아.